7장 사또의 딸을 울린 시. 조선의 혼사는 늘 양반끼리 맺었고 그 속엔 여인의 마음이 끼어들 틈이 없었지요. 그러나 마음이라는 건 한 줄의 시로도 물길처럼 흘러나오곤 한답니다.
노진옥 창가에 앉아 비단을 수놓으며 부친 말대로 혼사를 치르면 나는 그저 누군가의 첩 같은 아내일 뿐이겠죠.
사또 노중필 밖에서 명령한다. 진옥아 내일 예단 드리고 사윗감 온다. 서울 사대부 집안이라 했다. 여자의 복은 혼처에서 정해지는 거다.
진옥은 그 말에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수놓던 비단을 찢듯 꿰맸다 했지요. 그러던 다음날 사또댁 앞마당에 김삿갓이 도착했습니다.
김삿갓 소반에 시 한 장 얹어놓고 이 집에 시심 있는 이가 있다 하여 시 한 수 남기러 들렀소이다.
사또 코웃음.
우린 거지 시인 맞을 일 없소. 돌아가시오.
교수 진옥 살며시 커튼 뒤에서 시일금.
시 내용, 비단을 입은 새가 황금 새장에 앉았으나 노래 부르지 못하니 사람이라면 그 새보다 낫다고 누가 말할 수 있을까?
진옥 숨죽이며 눈물 한 줄기. 왜 나는 노래 부를 수 없을까?
그 시 한수는 규수의 마음을 두드렸고 그날 밤 그녀는 밤새 종이에 답시를 써내려갔답니다. 며칠이 지나 혼례 상견례 당일이 되었습니다.
사윗감 온다. 얼굴에 웃음 띄워라.
진옥 결심한 듯 아비께 말한다. 저는 혼례를 못 치르겠습니다.
사또 화들짝 놀라며 무슨 망언이냐?
진옥 단호하게 다짐하며 말한다. 아비 뜻도 얘도 알겠으나 제 마음도 사람이라면 그 마음이 없는 혼례는 빈 껍데기일 뿐입니다.
그날 사또는 하늘이 무너진 듯 소리를 질렀지만 진옥은 끝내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. 장터 한켠 초가집에서 쌀쌀한 바람 맞으며 시 짓고 있는 김삿갓.
상파리 가마꾼 이 말한다. 그 사또댁 규수가 혼례를 거절했답디다. 사람들 말로는 갓쓴 시인 때문이라나.
김삿갓 무심하게 답한다. 나는 그저 마음을 흔들었을 뿐 결정은 그 아이의 것이었지요. 김삿갓 시, 세상이 꾹 누른 마음. 시 한 줄에 일어섰다면 그 줄기의 꽃은 그 사람의 것이라.
그 해 봄, 사또댁 규수는 양반댁 규수가 아닌 고을 서당의 훈장이 되었고 김삿갓은 그 사실을 전해 듣고 대나무 숲 아래서 묵묵히 술 한 잔을 올렸다 하더이다.